근데 우리가 손도 귀하고 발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그게 뭔지 알아? 사람에게는 생각이야, 생각. 근데 생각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생각이 안 보이지만 생각이 중요한 것처럼 뭐예요? 우리 하나님은 안 보이시지만 정말로 우리 인생에 중요한 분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우리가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고요. 그죠? 아까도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어, 에, 우리 어떤 자녀를 보면서 말이에요. 아, 그놈은, 그놈은 생각이 있는 놈이지 없는 놈이지 모르겠어. 어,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라고요? 그럼 뭐 그럴 때, 그럴 때 순간 포착해서 뭐라고 얘기하라고요? 그래요. 아이고, 생각 좀 봤으면 좋겠지요? 예. 뭐라고요? 한번 같이 하십시다. 시작. 그 생각 좀 봤으면 좋겠지요? 시작. 아, 그래요. 아유, 그래. 그놈, 그놈 자식 좀 생각 좀 내가 좀 봤으면 좋겠어. 예. 그런데 생각은 안 보이거든요. 마찬가지로요. 우리의 삶에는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게 많아요. 그 중에서도요, 하나님 좀 보셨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네, 그러면 하나님은, 아유, 하나님 어떻게 봐요? 그렇죠. 하나님이 안 보이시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거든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건 하나님이 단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인간의 육체를 끌고 가듯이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무시하면은 인생은 정말로 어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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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인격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면은 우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무슨 말?